안녕하세요. 삼월 십오일 KBL 국내농구 경기 스포츠 분석을 진행해드릴 스포츠 프리뷰입니다. 스포츠 경기 분석 전 많은 분이 물어보시는 가족방과 조합 픽 받는 법에 관해서 설명해드리고 이번 스포츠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루에도 수많은 경기가 있습니다. 많은 경기들을 혼자 분석하면서 모든 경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기란 쉽지 않습니다. 혼자서 분석하는데 한계가 있고 모든 스포츠 경기의 변수까지 잡는 데에는 아무리 오래 분석했어도 정확한 정보가 없으면 쉽지 않습니다. 저는 다른 어떤 곳보다 빠른 소식을 통해 확실한 분석을 하면서 가족방에서 스포츠 조합 픽 드리고 있습니다. 적중률 백 퍼센트라고는 말씀드리진 않습니다. 하지만 팔십팔 퍼센트 이상의 승률을 유지하면서 가족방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만큼 많은 분이 믿어주시고 함께 하시면서 가족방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믿어주시는 많은 분을 위해 항상 발전하면서 매일 정해진 시간마다 픽 드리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조합 픽, 가족방 관련은 아래 고정 댓글 참고해주시면 쉽게 입장 가능합니다. 첫 번째 경기 분석은 고양캐롯 대 전주 KCC 경기입니다. 고양 캐롯 점퍼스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수원 케이티 상대로 칠십육 대 칠십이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창원 엘지 상대로 구십이 대 팔십삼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이 연승 최근 다섯 경기 사 승 일 패 흐름 속의 시즌 이십육 승 이십이 패 성적입니다. 수원 케이티 상대로는 리바운드 싸움에서 마이너스 일곱 개 마진으로 밀렸지만 팀 턴오버 싸움에서 우위를 기록하는 높은 집중력을 선보였고 이정현이 승부처를 접수한 경기였습니다. 전성현의 세 점 슛도 터졌으며 경기 시작 이 분 만에 발목을 접질려 이탈한 디드릭 로슨의 공백을 메운 조나단 알레찌가 공수에서 높은 에너지는 보여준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수비가 단단했고 세컨 유닛의 역할 분담도 좋았던 승리의 내용이었습니다. 전주 케이씨씨는 연속 경기 일정이었던 직전 경기 홈에서 서울 삼성 상대로 칠십팔 대 칠십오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원주 디비 상대로 팔십사 대 육십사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이 연승 흐름 속의 시즌 이십이 승 이십육 패 성적입니다. 서울 삼성 상대로는 리바운드 싸움에서 마이너스 열 개 마진으로 밀렸지만 턴오버 대결에서 우위를 기록했고 사 쿼터에 강한 뒷심을 보여준 경기였습니다. 라건아가 승부처에 힘을 냈고 이승현은 공격뿐 아니라 수비에서 높은 에너지를 보여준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김동현이 결정적인 스틸 포함 이날 경기에서 총 다섯 개 스틸을 성공시켰고 디온 탐슨이 라건아의 휴식 구간을 책임졌던 승리의 내용이었습니다. 고양 캐롯 점퍼스는 디드릭 로슨이 부상을 당했습니다. 오 차전에서는 부진한 모습을 보였지만 직전 경기 승리의 과정에서 터닝 포인트를 만들어낸 이승현이 네 번 포지션에 고민이 있는 고양 캐롯 점퍼스의 약점을 효과적으로 공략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입니다. 오 차전 맞대결에서는 고양 캐롯 점퍼스가 홈에서 팔십 대 육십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팀 턴오버 두 개만을 기록하는 높은 집중력을 선보였고 디드릭 로슨이 승부처를 접수한 경기였습니다.
전성현의 야투 효율성이 떨어졌지만 이정현이 백코트 싸움에서 힘이 되었고 한호빈의 게임 리딩도 합격점을 줄 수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반면 전주 케이씨씨는 라건아, 전준범을 제외하고는 두 자릿수 득점이 나오지 않았고 플러스 열 개 리바운드 마진을 기록했지만 상대보다 턴오버가 열두 개 많았던 경기였습니다. 허웅, 이종현의 공백도 표시가 났으며 이승현의 에너지도 앞선 두 경기와는 차별화되었던 모습이었습니다. 사 차전 맞대결에서는 전주 케이씨씨가 군산 중립 경기에서 칠십구 대 칠십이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오십이 점 오 퍼센트에 만족할 수 있는 팀 야투 적중률 속에 플러스 열한 개 마진을 기록한 리바운드 싸움에서 우위를 바탕으로 승리를 가져간 경기였습니다. 라건아, 허웅이 승부처에 힘을 냈고 정창영은 수비에서 높은 에너지를 보여준 상황이었습니다. 반면 고양 캐롯 점퍼스는 삼십칠 분 삼십일 초 출전 시간을 소화한 디드릭 로슨과 이정현, 전성현이 분전했지만 나머지 선수들의 지원이 부족했던 경기였습니다. 삼 차전 맞대결에서는 전주 케이씨씨가 홈에서 구십 대 팔십삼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일 쿼터 불안한 출발을 보였지만 이 쿼터 강한 압박 수비로 경기 분위기를 반전시키고 플러스 열여섯 개 마진을 기록한 리바운드 싸움에서 우위를 바탕으로 승리를 가져간 경기였습니다. 라건아 포함 여섯 명의 선수가 구 득점 이상을 기록하는 가운데 정창영과 벤치에서 출격한 박경상이 수비에서 높은 에너지를 보여준 상황이었습니다. 반면 고양 캐롯 점퍼스는 전성현이 열두 차례 세 점 슛 시도에서 아홉 개를 성공시켰고 디드릭 로슨이 분전했지만 나머지 선수들 중에서 두 자릿수 득점이 나오지 않은 경기였습니다. 이 차전 맞대결에서는 전주 케이씨씨가 원정에서 팔십사 대 칠십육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리바운드와 턴오버 싸움에서 모두 우위를 점령하는 가운데 사십칠 점 일 퍼센트의 세 점 슛 성공률을 기록한 경기였습니다. 론데 홀리스 제퍼슨이 정확한 미들 점퍼슛과 돌파 옵션을 선보이는 가운데 허웅, 이승현으로 구성된 삼각편대가 고른 활약을 펼쳤으며 베스트 오 싸움에서 플러스 마진을 기록한 상황이었습니다. 반면 고양 캐롯 점퍼스는 전성현, 이정현이 분전했지만 외국인 선수 포함 나머지 선수들 중에서 두 자릿수 득점이 나오지 않은 경기였습니다. 외국인 선수와 삼, 네 번 포지션 싸움에서 밀렸던 탓에 리바운드 싸움에서 밀렸으며 열여덟 개 턴오버를 쏟아냈던 상황이었습니다. 일 차전 맞대결에서는 고양 캐롯 점퍼스가 원정에서 구십삼 대 구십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리바운드 싸움에서 마이너스 열한 개 마진으로 밀렸지만 백 퍼센트 팀 자유투 성공률을 기록했고 상대 볼 핸들러를 강하게 압박하는 가운데 사 쿼터 역전승을 기록한 경기였습니다. 반면 전주 케이씨씨는 라건아, 허웅이 동반 이십 득점을 기록했고 정창영, 이근희가 분전했지만 나흘 동안 세 경기를 소화해야 하는 강행군에 있었던 탓에 사 쿼터 팀 에너지가 떨어졌던 경기였습니다.
육 강 진출의 희망을 살려야 하는 전주 케이씨씨가 성실함이라는 기동력 싸움에서 우위를 보여줄 것입니다. 이번 스포츠 분석 삼월 십오일 KBL 국내농구 경기 분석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족방 참여, 조합픽 관련된 정보는 아래 고정 댓글을 참고하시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정확하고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